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는 보건소와 의료원에서 소규모로 진행됐는데요.
네, 각 시군 체육관 등에 마련된 예방접종센터가 하나둘 문을 열고 있습니다. 서산시도 팔 일부터 운영에 들어갔는데 첫날 모습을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버스에서 차례로 내리는 어르신들, 서산 시민체육관으로 향합니다. 서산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 운영 첫날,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오백여 명이 이곳을 찾았습니다. 서산시의 경우 칠십오 세 이상 만 오천여 명 중 칠십구 점 육 퍼센트가 백신 접종에 동의했습니다. 접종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. 어르신들은 안내에 따라 차질 없이 화이자 백신 접종을 마쳤습니다.
현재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평일하고 똑같이 그냥 그렇네요. 아픈 데 없고 네, 다 편하게 잘 해줘서 잘 맞았어요.
집과 예방접종센터 간 이동은 버스가 도왔습니다. 버스는 접종 날짜에 맞춰 마을별로 운행됩니다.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에겐 휠체어도 지원합니다. 현장에선 서산시 직원뿐 아니라 자원봉사자 백팔십여 명이 어르신들의 접종을 거들었습니다.
특히나 다름 아닌 코로나십구잖아요. 그래서 막 처음엔 엄청 조심스러웠는데 여기 뭐 보건소 직원들이라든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잘 해주셔서 재밌게 잘 했는 것 같아요.
이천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하는 일 차 접종은 오는 십사일까지 이어집니다. 접종 이후 삼 일 동안 모니터링단 오백여 명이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.
앞으로 백신 접종을 맞으실 우리 어르신들 아무 걱정 없이 오셔도 어, 됩니다. 그리고 시 보건소에서는 여러분들의 안전한 백신 접종을 위해서 모든 과정을 철저하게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. 안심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.
서산시가 충남에서 네 번째로 예방접종센터 문을 연 가운데 십오일부터 당진과 태안, 이십이일부터 청양과 홍성이 칠십오 세 어르신 접종에 나섭니다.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.